안녕하세요. 현승티비의 현승입니다. 제가 오늘은 숙모가 준 팝잇과 말랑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는 아주 큰 아이스크림입니다. 얘는 잘 눌러져요. 여긴 좋은 쪽이 아닙니다. 지금 잘 눌러져요. 얘는 잘 눌러져서 좋아요. 그리고 어몽어스, 얘도 잘 눌러지거든요. 어, 얘는 좋은 쪽이네요. 아주 잘 눌러지죠. 어몽어스 팝잇도 이렇게 잘 눌러져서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는 감자튀김, 여기는 이게 이게 피젯 스피너하고 팝잇, 이게 좋아요. 뒷면 한번 소리, 오, 이렇게 딱딱하게 된 게 좋더라고요. 얘도 약간 좋고요. 얘는. 그리고 여기 어, 오징어 게임 가면이 있고요. 말랑이가 있습니다. 여기는 간말랑이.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건 그냥 말랑이 같아요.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있던 거, 두 개 있던 거. 그리고 이거, 이거 소리가 좋은 거. 물이 들은 거 같이 소리가 좋은 것입니다. 네, 지금까지 현승티비의 현승입니다. 감사합니다.